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아나운서 김채영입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요, 매주 목요일 방송되는 그때 그 시절이라는 방송인데요. 한 회마다 연도를 정해 학우 여러분들이 웃으면서 공감할 수 있는 추억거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빠른 디지털 시대 속에서 잠시 잊고 살았던 그때 그 시절 기억들과 함께 회상하며 추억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흥미롭고 알차게 구성해보았으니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방송 그때 그 시절 시작할게요. 우리 전북대학교도 일 학기 종강까지 비대면 수업으로 운영한다고 결정이 되었습니다. 저도 학교에서 온 문자를 딱 보고 정말 안타까웠는데요. 사실 이번 이태원 클럽 사건이 터지기 전에는 그래도 코로나 상황이 점점 나아지고 있었고 몇몇 대학교들도 개강 날짜가 나오기도 했고요. 저는 곧 개강을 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통사강이 결정된 현 시점 어떤 생활을 보내고 있으시나요? 빨리 학교에 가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아쉬워하는 학우분들도, 집에 있는 것이 좋아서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하는 학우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좀 아쉬워하는 편에 속하는 것 같은데요. 빨리 학교에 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공강 시간대 구정문으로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예전에 평화로운 캠퍼스 일상이 마냥 그립기만 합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십구 상황이 해결되었으면 좋겠네요. 이 방송도 원래대로라면 매주 목요일 점심시간에 캠퍼스 내에서 실시간으로 울려 퍼져야 하지만 부득이하게 녹화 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이 학기 때는 꼭 실시간으로 캠퍼스 내에서 만나게 되길 기도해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그때 그 시절에 관해 이야기하기 전 잠시 쉬다 올까요? 오늘 그때 그 시절에서 알아볼 추억의 해는 이천십오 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십오 년이라고 하면 어떤 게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이 해에 유행했던 가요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천십오 년 초는 토요일 토요일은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댄스 그룹 및 솔로 가수들이 다시 인기를 끌었기도 했고요. 걸그룹 중에서는 이엑스아이디가 이천십사 년에 발표한 노래인 위아래가 이해 역주행을 일으켜 크게 화제가 된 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걸그룹의 활약이 이어졌는데요. 에이오에이도 심쿵해로 주목을 받았고요. 각 멤버들의 개인 활동을 통해 본격적인 인지도도 확보하면서 차세대 걸그룹 주자로 주목받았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대세가 된 걸그룹들인 트와이스와 여자친구가 나란히 데뷔했고 마마무도 음우아예를 발표하면서 인기를 몰기 시작했습니다. 걸그룹의 위상이라고 불리던 소녀시대도 멤버 한 명의 탈퇴에도 불구하고 파티와 라이온하트로 이 연타를 달성했네요. 한편 보이그룹의 활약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엑소와 빅뱅의 활약이 서로 대단했던 해로 남았는데요. 그래서 각종 연말 가요 시상식들에서는 이 두 그룹만이 각종 가요 시상식 대상들을 서로 독점하였다고 합니다. 이는 구 년 전인 이천육 년 동방신기와 에스지워너비가 대상 부문을 독점했던 상황과 비슷하다고 하네요. 엑소와 빅뱅이 휩쓴 상, 휩쓴 상과 그의 활약은 정말 대단하여 아마 이 두 기록은 앞으로도 깨지기 힘들 기록이지 않을까 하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비투비, 방탄소년단, 아이콘 등이 차세대 국민 아이돌로 떠오르면서 케이팝의 전성기가 시작되기도 했죠. 이렇게 보니까 가요계가 정말 치열했던 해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케이팝의 문화가 더욱 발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 저희는 지금 이천십오 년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해의 영화에 대해 알아볼까 해요. 이천십오 년에는 이름만 들으면 알 법한 한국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개봉하였습니다. 특히 베테랑, 암살, 이 두 영화는 누적 관객 수가 천만을 넘으면서 대한민국 영화의 입지를 다시 한번 다졌죠. 또한 이전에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국제시장 역시 이듬해 이천십오 년에도 팔백구십일만 명을 더 모으면서 천만 관객 영화에 합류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가요뿐만 아니라 영화 시장도 정말 치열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대한민국 내에서 개봉한 영화를 대상으로 하는 대한민국 박스오피스의 상위권 순위는 앞서 말씀드린 베테랑, 암살 등 대한민국 영화들이 차지하였는데요. 이에 할리우드 영화의 활약도 결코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은 미국 영화 전성기의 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만큼 미국 영화의 인기가 굉장했는데요. 특히 유니버셜 픽처스가 올해 흥행 성적이 십억 불이 넘는 작품을 세 편이나 내놓는 기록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역대 전 세계 박스오피스 십 위권 중에 이천십오 년 작품만 네 작품이나 될 정도의 규모고, 주라기 월드는 어벤져스를 넘어 전 세계 박스오피스 삼 위에 올라 십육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이며 여러 영화 흥행 기록을 새로 썼다고 할 수 있겠죠. 애니메이션의 영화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이해 유행한 미니언즈는 어마어마한 흥행 돌풍을 일으키면서 역대 애니메이션 흥행 이 위라는 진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와 함께 인사이드 아웃은 미니언즈처럼 십억 달러를 넘지는 못했으나 비평적으로 역대급 평가를 받고 총 팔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여 이천십오 년 애니메이션 흥행 이 위에 이르렀고요. 또한 삼십 년 만에 돌아온 속편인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는 이천십 년대 액션 영화 중 최고라는 찬사까지 들으며 기대치를 훌쩍 뛰어넘는 흥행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할리우드 영화들이 나왔지만 역시 이해 최고 미국 영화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이죠. 역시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전편에 걸맞은 흥행을 기록했고, 영화는 속편이 나오면 나올수록 안 좋아진다라는 편견을 박살내버린 최고의 찬사를 받은 영화 중 하나입니다. 저도 마블 시리즈의 영화들을 참 즐겨보고 좋아하는데요. 한 편이라도 안 챙겨보면 마블 영화 속 히어로들이 활동하는 영화적 세계관을 이해하기 힘들어서 꼭 챙겨보는 시리즈 영화 중 하나입니다. 보통 영화의 후편이 나온다고 하면 사람들의 기대에 높은 경우가 많아서 아쉽다 또는 전편이 더 낫다라는 평가를 받곤 하는데, 마블 시리즈는 매번 호평을 받는 점도 어떻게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면 마블 시리즈 정주행해 보시는 것은 어떠세요? 네, 오늘 이렇게 이천십오 년에 유행했던 가요, 영화들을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이름만 들으면 그 문화들의 시간이 별로 안 지난 것 같은데 벌써 이게 오 년 전 일이라니. 시간이 참 빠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저도 오늘 이렇게 방송 준비하면서 그때 그 시절 속 노래도 다시 들어보고 영화도 다시 찾아보고 과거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힐링이 되었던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이 방송을 마음의 휴식을 취하며 가볍고 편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방송에는 어떤 추억거리가 가득한 해를 만나보도록 할까요? 그럼 여기서 그때 그 시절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도 참 행복했던 그때 그 시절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도은석, 기술의 조민주, 진행의 김채영이었습니다.